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 머리 왜 이러냐? 자, 머리 잘러 가야겠다. 안되겠다. 머리 장애인 됐네. 깔끔하고 smooth하게 게임을 또 이겼고요. <clears throat> 오, KD 1.4로 또 올랐네요. 랭킹 승패율도 1.3으로 올랐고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레식 재밌습니다. 레식만 해도 갓게임이 없습니다. 또 FPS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꼭 사셔가지고, 예, 한번 또 여러분들과 게임을 즐겁게 즐기시길 바랍니다. 예. 레식만한 게임이 또 없죠, 여러분. 한국 사람이었네요. <laughs>
한물육에다 카베다.
아, 아깝다. 마에스트로 반피어.
Last B site. 마이스로.
하프 HP. B site in.
Nice.
오늘 최대 kill이요? 아까 전에 한 거 12kill인가? 13kill. 아까 몇 kill이었어요? 12kill인가 13kill? 갑시다, 갑시다. 5kill 날 1000원? 아우, 좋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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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그렇다고 제가 또 뭐 kill 욕심내고 이러진 않겠습니다. 이겨야 되는 게임이라 팀게임이다 보니까 안 하면 욕먹어요, 잘못하면. 큰일 나. 글라즈 있네. 아니구나, 우리 팀이 잡은 거구나. 오, nice. 잘하네, 전체적으로 우리 팀이. 와! 잣될 뻔. 와, 엄마! Fucking hell! Reset, please.
Thank you. 이게 리셋하는 거예요. P 50% 이하일 때. 아너밍 yellow ping. 이건 뭐야? 너무 쉽게 이겼는데? 암튼 이번 판은 약간 버스 탄 느낌? 전판은 제가 멱살 잡고 끌었다고 하면 이번 판은 제가 좀 약간 버스 탔습니다. 네. 일단은 지금 배치 결과 4승 0패. 검졸리 2승 2패야? 아, 아니다. 개더로 수도 있으니까. 여기 안 막아?
看来吗？
아, 아예 뚫어놓고 하자고? 오케이, 오케이.
我错了，他们还有人在二楼，我在一楼不敢待了。
回来吧。
아.
哎呦，谁打我？我只是
Nice!
大命好像是。
二楼从图书室进卧室。
可能会死啊！好多小时，打地下了都，操！
在哪？眼里啊。
倒了倒了，包在点。
好。
死了，还是个枪的。
Nice.
Nice.
喷死你吧！他们三个小熊在地下，我操！这把真争气，兄弟。
可以。
아, 5kill 할 때마다 1,000원씩 주신다고 하셨잖아요, 미션이. 아, 제가 아직 5kill은 못했어요. <laughs> 뭐 기회 한 번 더 주신다면 한번 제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돈 벌기가 또 힘들어. 돈 안 거실 때 또 내가 잘하고, 돈 거시면 또 내가 못해 게임을. 이상하지? 아, 나 이 맵 약한데. 아씨. 아, 이번 판도 포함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 미션 이어집니다, 여러분. 5kill당 1,000원. 13kill이었나? 13kill이 5,000원. 15kill이었나? 13kill이었나? 위에 뚫렸고요. 위에 뚫려서 조심해야 됩니다. 돈 받아라! 여러분 다들 새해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뭐야? 뭐 이렇게 적을 못 봤어? 이게 점점 <clears throat> 승이 많아질수록 tier가 높아지기 때문에 배치 잡히는 tier가 그래서 점점 좀 빡세질 겁니다.
One more. Back.
Red ping 발키리.
Rook is in stairs, yeah. Two stairs. Both side.
I kill dog.
Red ping 카이드.
Let's go B side.
Nice. 뭐야, 저걸 잡았네?
Ooh.
<laughs>
Wow. <laughs>
<laughs> Look.
Nice. 야, 이걸 맞고 죽었어.
Ooh.
<laughs> 스트라이크!
Crazy.
스트라이크! Reset please, reset please.
Jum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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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.
그냥 해주면 되는데 왜 그래? Nice! 이게 바로 블리츠! Nice! 블리츠로 이렇게 상황을 한번 돌려주고, 좋아요. Nice. Nice, nice. 상황 반전 좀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. 방패로 딱 주먹 쳤을 때 전면 바라보면 안 돼요. 바로 옆으로 돌아줘야 됩니다. 방패가 이렇게 들고 있었던 상태에서 치면 딱 돌아가요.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쪽 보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몸을 이렇게 마우스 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총알을 안 맞아요. 눈먼 총알이 안 맞습니다. 또 있죠, 또 있죠. 에코 드론 컷.
No one's in.
3, 2, 1. Go, go, go.
아, 이걸 왜, 이걸 못 잡았어, 이걸 왜? 아, nice. Nice bro. Good good. 이거 이러다가 10승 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역시 블리츠가 상황을 또 이렇게 반전시키는 매력이 있는 캐릭터입니다, 여러분. 너무 좋고요. 아, 근데 왜 미션 걸리니까 더 kill을 못하겠지? 아, 아무튼 지금 일단 순조롭게 가고 있고요. 아, 미션 보상.
미션 보상.
95비트 감사합니다. 어서 오시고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미션 보상.